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커리어 개발 커뮤니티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무례한 영어 표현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를 조금 더 완곡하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누구나 다 나 정말 무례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나 의도적으로 저 사람 공격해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무례하게 얘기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단지 한국어에서 영어로 직역을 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의도하지 않게 약간 무례하게 비춰지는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3가지 무례한 표현에 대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요. Did you receive my email? I just wanted to confirm if you checked my email befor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이메일 확인했어요? 내 이메일 받았어요? 이런 식으로 사실 말을 하게 되면은요, 상대방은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 모두가 다 발송 실패 이메일을 받지 않았다면은 상대가 이메일을 받았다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알면서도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결국은 당신 내 이메일 받았는데 왜 나한테 답장 안 해요? 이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보다는 조금 더 완곡하게 follow up 하는 형식으로 얘기해 주시기 바랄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I just wanted to follow up on the email last Friday. 그리고 나서 지난 이메일에 대한 추가적으로 설명을 이제 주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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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으로 이런 얘기를 하게 됐는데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이메일을 보냈었다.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추궁받는 느낌을 받지 않으면서도 아, 뭐, 나 미안해. 내가 너무 바빠서 빨리 더 답장 못했지. 이런 식으로 쉽게 답장을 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 당신 내 이메일 받았어요. 당신 내 이메일 확인했어요. 이런 얘기 하는 대신 단순히 우리가 follow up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you told me, you said, you mentioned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한 말이나 아니면 뭐 행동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약간 확인 사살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얼굴 보고 직접 대화하는 거와는 달리 말투라든지 표정이라든지 그런 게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이메일을 읽는 사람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이건 영어뿐만이 아니라 사실 한국어로 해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화법은 사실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 해결 방법에 집중하기보다는 누가에 더 훨씬 더 집중하는 스타일이에요. 누가 이런 일을 했는지, 누가 이런 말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잘잘못을 따지자라는 식으로 들릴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You mentioned last time that our team should take action A, but we realized it's almost impossible to implement your suggestion because of X. 이렇게 당신이 제안한 대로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우리 쪽에서 어떤 X라는 문제 때문에 실행하기 힘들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결국 이 밑바닥에 깔린 의미는 당신의 제안이 틀렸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게 되면 상대방은 방어적으로 나오기 쉽고요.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악감정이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식으로 표현하시기 바랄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We just try option A, but realized X doesn't allow us to complete the process. Have you ever heard this kind of issue before? 자, 이렇게 상대가 어떤 말을 했는지 아니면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그 문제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우리가 A라는 옵션을 이제 시도를 해봤는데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다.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다른 경험 있니? 다른 곳들도 이런 문제를 겪은 적이 있니? 이런 식으로 알아가는 거죠. 누가에 집중하기보다는 무엇을 어떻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바로 I need to, I want to 이런 식으로 자신의 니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내가 그 사람의 직속 상사이거나 아니면 유료 고객이거나 이럴 경우에는 뭐 I need to do this, I really want to do this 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 나중에 뒤에서 이제 조금 욕먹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자신의 니즈와 자신의 욕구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은 굉장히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무례한 사람으로 비출 수가 있어요. 상대랑 나와의 그런 우선순위가 같으면은 we need to do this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단순히 나한테 훨씬 더 중요한 일이라면 상대에게 그렇게 얘기하면 상대는 그건 당신 문제지 내 문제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정말 어떤 액션을 바라거나 아니면 내가 어쩌면 정말 그 urgent situation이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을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표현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I know you're really busy and probably have your day booked, but would you be able to squeeze me in and jump on a call, please? 자, 이렇게 would you be able to 라는 표현을 쓰게 되면요. 사실 can you do this for me 보다 훨씬 더 상대방을 배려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무언가를 정말 급하게 해야 될 때는 상대방의 시간을 먼저 존중하고 상대방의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한 다음에 나 좀 도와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까? 라는 식으로 물어보는 게 훨씬 더 상대방의 도움을 쉽게 구하는 그런 방법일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요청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커뮤니케이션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블로그 포스트, 영어 이메일 에티켓, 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이라는 블로그 포스트를 써놨거든요. 그 포스트를 위랑 아래에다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랄게요.
이렇게 영어 이메일 에티켓에 대한 컨텐츠는 제가 이번에 처음 만들어 봤거든요. 이런 컨텐츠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된다면은 좋아요와 그 다음에 밑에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제가 앞으로 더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공유하지 않을 정보와 그리고 블로그 포스트에 대해서는요, 제가 매주 목요일 업플라이 뉴스레터를 통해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글로벌한 커리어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업플라이 웹사이트에 오셔서 뉴스레터를 구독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